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강사 에리얼쌤입니다. 써클을 가지고 저희가 운동을 하게 될 건데요. 써클을 손에 잡을 때는 어떻게 잡는다 그랬지요? 제가 엄지손가락을 요 안에 홈에다가 이렇게 넣어야 된다 그랬었어요. 그쵸? 스탓필라테스 써클은 이 안에 홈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엄지손가락을 여기다 딱 넣, 넣기에 딱 좋게끔 만들어 놨어요. 아니면 손을 이렇게 엄지손가락부터 새끼손가락까지 같이 잡아서 놓으셔도 상관없어요. 일단은 마시고 내쉬면 상체 올라올 때 지그시 조일 건데요. 팔꿈치 이렇게 모으지 마세요. 그러면은 어깨 쪽에 긴장이 가니까요. 살짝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의 공간 있게끔 살짝 벌려주시고 조이면서 저희가 다리 운동을 하게 될 거예요. 할 때 어깨를 너무 이렇게 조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circle을, circle 요 라인에서 팔꿈치를 넓게 벌리면서 서클을 조인다고 생각하시고 상체 등을 올리셔야 돼요. 자, single leg stretch라는 동작을 저희가 배워볼게요. Imprint 골반 한 상태에서 오른다리와 왼다리를 tabletop으로 올려주세요. 손은 엄지손가락부터 새끼손가락까지 같이 잡을 거예요. 마시고 준비, 내쉬면 상체 올라오세요. 상체 올라온 상태에서 약간 서클이 바닥하고 평행이 아니라 내 몸쪽으로 살짝 기울어지게 하세요. 그 상태에서 마시고 준비, 내쉬면서 오른다리 멀리 뻗을 때 서클을 조여주세요. 하나, 마시고 제자리, 내쉬면서 둘, 후, 마시고 후, and, 후, and, 후, and, 후, and, 넷, and, 다섯, and, 여섯. 계속 하는 동안 후, 후 뻗을 때마다 계속 후 내쉬어주시고요. 계속 뻗을 때 골반이 움직이지 않게 해주세요. 상체의 높이는 계속 유지하시고 배 납작하게 조이세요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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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앞으로 네 번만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계속 조이고 있는 거 확실하죠? 셋, 마지막 넷. Stop. Tabletop 한 상태에서 마시고 정지, 내쉬면서 내려오세요. 아무래도 서클이 없는 상태에서 상체가 올라오는 것보다 서클의 무게까지 내가 배로 짊어지고 오니까 훨씬 더 복부가 더 많이 쓰이고 그 다음에 계속 손을 조이면서 하니까 내 팔 안쪽에 있는 겨드랑이 덜렁덜렁거리는 설들이 계속 자극을 받으면서 운동을 하니까 더 힘들겠지요. 서클 어때요?